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늘 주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며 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하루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 주께 고백하게 하소서. 아름다운 주의 그늘 아래 살며 주를 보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 선포될 때에 땅과 하늘 진동하리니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 부드러운 주의 속삭임, 부드러운 주의 속삭임, 나의 이름을 부르시되 주의 능력 주의 영광을 보이 성령을 부으소서. 성령을 부으소서. 메마른 곳 거룩해지도록 내가 주를 찾게 하소서. 내 모든 것 주께 드리리. 나의 구주 나의 친 온 마음으로 주를 바라며 온 마음으로 주를 바라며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를 향한 주님의 그 크신 사랑 간절히 알기 원해. 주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네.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칭. 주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주의 은혜로 용서하시 나를 자녀 삼아 주셨네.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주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네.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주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들어가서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 금면류관 쓰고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흘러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주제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장 큰 계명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가 내 마음을 다하여, 내 뜻을 다하여, 내 정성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가장 큰 계명으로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이 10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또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가에 대한 말씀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눔을 통해, 그리고 이 말씀을 묵상을 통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인도하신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명기 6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세상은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랑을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갈등이 있고 또한 그 사랑이 오히려 어려움을 가져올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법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유도 함부로 남용하면은 방종이 됩니다. 그런데 사랑도 마찬가지죠. 이 사랑도 온전함으로 사랑하지 아니하면은 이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남녀 간의 사랑을 미뤄볼 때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것은 정당한 사랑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아름다운 사랑이죠. 그런데 남편이 아내 외에 다른 여성을 사랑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이것은 사랑은 사랑인데 사랑을 넘어선 것이 됩니다. 즉 온전치 못한 사랑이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한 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 나름대로의 방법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가, 그것을 깨닫고 그것 가운데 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신명기 6장 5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의 마음을 다하라. 그리고 뜻을 다하라. 그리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또한 하나님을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에 대한 말씀이 신명기 6장 7절에 잘 나와 있죠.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첫 번째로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라는 것입니다. 즉 흘려듣는 것이 아니라 그냥 듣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긴다. 즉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암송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떠나지 않게끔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7절에 보면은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가르치라는 것은 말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한 가르침은 어디서 오는가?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 것입니다. 말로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고린도 후서에 보면은 성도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생활, 우리의 행동, 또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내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어진다는 것이죠. 한 집에 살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느낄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고 깨달을 수 있도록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입으로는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가르치면서 본인이 주일날 예배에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자녀가 안식일을 지키라 라는 이 말씀을 어떻게 삶 가운데 배울 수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가 자녀들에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가르치면서 이 부모님들이 자신의 부모님에 대해서는 자녀들에게는 할아버지 할머니죠. 이 할아버지 할머니를 공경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어떻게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너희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라는 말씀은 단지 말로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서 그리고 우리의 행동으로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한 그들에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이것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말씀을 가르치라 라고 얘기하면 어떤 학식이 있어야지, 또한 어떤 가르침의 은사가 있어야지, 또는 어떤 선생님들처럼 잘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지만 잘 가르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 가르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려고 애쓰는 모습, 그리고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에서 돌이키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려고 애쓰는 그 모습을 통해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가장 최적의 장소다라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즉 가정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 또한 우리가 가정에서 어떤 말을 하는가가 자녀들에게 신앙을 전수해주는 모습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곳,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 넘치는 곳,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지는 그러한 귀한 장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방법이고 하나님께서 이러한 방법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넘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우리 마음 가운데 성경 말씀을 깊이 새기며 또한 그것을 묵상하게 하시며 또한 그것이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하나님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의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